237 서밋타임에 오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사도신경 고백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본교의 강단 말씀과 청년부 말씀 속에 하나님이 길을 내신다 여호수아 3장 7절에서 17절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청년들은 이번 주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에 어떤 미션을 가지고 적용점을 찾으셨나요? 각자의 여러 가지 나의 요단을 흘러보내고 건너야 되고 또한 교회의 요단을 건너고 현장의 요단을 건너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많은 시기에 하필이면 몸에 거두는 시기에 3, 4월경에 가장 봄비와 또한 헤르몬산을 통해 가지고 강 하류까지 얼음이 녹아져서 범람할 수밖에 없는 그 시기에 요단강을 건너게 만드셨을까요? 민수기에 보면은 그 당시에 인원이 한 200만 명과 또한 가축들과 또한 여러 가지 짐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1.5km 정도의 행군한다 생각하면은 거리 폭을 보면은 한 반나절 정도 걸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추산되고 예상이 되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강 중앙에서 그 물살을 거슬리면서 모든 백성이 다 지날 때까지 지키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왜 이 말씀 속에서 또한 이 현장들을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길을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홍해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것처럼 우리 이 세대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복음이 새로운 각인으로 나의 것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 요단강을 디디기를 원하셔요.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주신 그 능력이 어르신들의, 즉 중직자와 우리 성도님들의 또한 부모님들의 간증이 아니라 나의 간증으로 체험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수요 예배를 가면서요, 제 차 앞에 이중주차가 딱 한 대가 있는 거예요. 모든 차들은 이중주차가 없는데요. 그 차를 제 이제 몸무게 버금가는 그 차의 무게를 견뎌가면서 차를 이제 옮기고 나서 밀고 나서 차를 또 빼려 하는데 제 차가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번 한 주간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결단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하나님, 제가 감사의 체질을 억지로라도 감사하게 해달라고. 근데 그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는 크고 작은 이러한 문제가 요단강처럼 범람할 때에 우리는 그 결단 속에서 건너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상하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순간 제 마음속에 계속 선포를 했었어요. 근데도 제 마음속에 하나님, 제가 지금 수요 예배 가고 중요한 시기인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차도 저 앞을 막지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지교회당 문을 열고 장로님 얼굴을 보는 순간 제 마음이 눈 녹듯이 녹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의 결단을 했는데 그 시간에 지교회당까지 도착하기까지 한 15분, 10분 정도 거리였지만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는요, 저의 범람하는 그 문제, 여러 가지 감정 속에서 감사의 결단할 수 있는, 하나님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나의 요단강을 건널 수 있도록 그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번 한 주간에 주신 어떤 그 미션 속에 그 말씀이 적용되고 또한 하나님 주신 그 말씀 속에 증인으로 세울까요? 나에게 복음이 새로운 각인된 요한복음 19장 다 이루신 출애굽의 그 언약 속에 그 피의 언약을 붙잡고 구원의 피 언약 속에 하나님 다시금 나에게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 부모 때에, 부모님 때에 그 능력이 아니라 나의 능력으로 홍해 사건과 똑같이 요단강의 기적을 통해서 길을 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범람할 때, 12달 중에 가장 물살이 셀 때, 그 당시에 수영으로 충분히 좁은 그 폭을 건널 수 있는 강이래요. 근데 하나님 왜 범람한 그 시기에 3, 4월 달에 우리로 건너게 하실까요? 인간의 방법인 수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강을 건너실 수밖에 없는, 그리고 언약궤를 그 중앙에 꼽으시고 모든 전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아시잖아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도. 우리 청년들이 크고 작은 적용점을, 미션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길을 내신다. 나의 길을 어떻게 내실까? 나는 어떤 요단강을 건너야 될까? 교회의 요단강, 또한 청년부의 요단강, 나의 현장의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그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기도수첩이에요. 물고기와 새. 계속적으로 어제부터 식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우리에게 결국은 출애굽의 증인처럼 광야 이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은 증인으로 세우신대요. 하나님은 바닥에 있지만 최고의 수준을 준비하는 시간이고, 광야는요 최고의 훈련 시간이고, 더 나아가서 내 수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고난이 어마어마한 하나님 능력, 즉 세절기 응답 속에 우리 청년들에게 힘을 주신대요.
하나님 주신 증인으로 하나님 어떠한 함정과 올무와 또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은요, 만나 메추라기 생수로 길을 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절개의 그 언약 속에 결국은 예배겠죠. 하나님 그 예배의 참된 축복 속에 유월절 하나님 주신 그리스도의 피, 어린 양의 피, 그리고 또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역사하셨던 성령의 참된 충만함 속에 하나님 능력을 가지고 또한 하나님 주신 수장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우리 보좌의 권세 배경을 가지고 성막 하나님 주신 참된 교회와 회막 특별한 이 우리 서밋타임 청년 서밋타임처럼 특별 모임 속에 장막 우리 집에서도 이 예배가 지속적으로 모이고 만들어지고 예배 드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에 후대들에게 우리 청년들 그 모든 올라오는 차세대 후대들에게 이 증인으로서 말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 말씀 성취의 주역으로 적용점을 가지고 그 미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에게 영권과 주권과 회복권과 정복권, 또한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이미 주셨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영적인 DNA 이미 24시 또한 25시 영혼의 서밋과 영적 서밋 속에 세계복음화의 것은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도 나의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작은 것부터요. 큰 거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작은 미션을 가지고 저 또한 감사를 결단했던 것처럼 우리 청년들이 현장에서 나는 어떤 하나님 길을 내셨는데 그 범람하는 문제 속에 요단강처럼 범람한 문제 속에 오히려 그때 결단의 시간표요. 그때 길을 내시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건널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축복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237 시대와 후대 앞에 복음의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우리 청년들을 하나님 세우신다 약속하셨사옵나니 길을 내신 여호와 하나님, 사막의 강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 속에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로 앞서 하나님 세우셨사옵나니 우리 청년들이 세 가지의 하나님 각 나와 교회와 또한 현장 속의 그 요단강을 하나님 요단을 발견하고 건널 수 있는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